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부동산 학개론 제사 강 어, 기대 수익률에 관한 어, 계산 문제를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여러분께서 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어, 부탁합니다. 어, 여러분께서 어, 구독, 좋아요를 어, 눌러 주셔야만 어, 제가 여러분의 어, 수험 생활에 그리고 어, 여러분이 그 시월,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에 여러분의 그 자격증 시험에 대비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전략들을 어, 공개를 해서 여러분 시험이 시험 보는데 유익한 정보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부탁합니다. 자, 먼저 계산 문제에서 어, 기대 수익률에 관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의 문제가 되는데요. 좀 더 어, 확대를 어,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에서는 기대 수익률이 팔 퍼센트라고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전체 합산해서 팔 퍼센트인데, 자, 이 문제는 어, 경제 상황이 상황별로 비관적이고 정상적이고 낙관적일 때 각각의 예상 수익률이 있는데, 자, 이 상가의 기대 수익률은 부정적인 측면, 낙관적인 측면, 정상적인 측면을 다 반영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원리는, 어, 우리가 재산을, 아, 자사, 아, 자본을 어, 투-, 투입을 할 때, 어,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것처럼 분산, 배치, 위험을, 어, 최소화하기 위해서 위험을 분산시키는 방법이 있죠. 어, 그거에, 그게 바로 하는 포트폴리오 그런 방법인데요. 어, 여기서도 바로, 어, 그런 상가의 기대 수익률은 비관적인 측면, 정상적인 측면 각각을 다 반영을 해서 최종적으로 합산한 게 기대 수익률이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접근 방법은, 아, 포트폴리오 그, 에, 자금을, 자산을, 어, 투여하는 방식하고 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팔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느냐? 아, 팔이, 팔은, 어, 팔이라는 숫자는 합산해서 나온 거죠. 어, 비관적인 거 곱하기 예상 수익률을 각각을 곱하는 겁니다. 왼쪽에 확률과 예상 수익률을 곱해서 전체 합산한 게 팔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중요한 게, 자, 확률은 반드시 플러스로 하지 말고 전체 합산 일로 보고 이것을 백으로 나눠서 영 점 얼마로 해줘야 됩니다. 자, 거기에 따른 예상 수익률은 플러스로 나오는데 이건 그대로 곱하는 겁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 똑같이 플러스로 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대수익률 팔 퍼센트가 되려면 여기는 각각의 확률을 일 이하로 해줘야 됩니다. 그럼 팔은 어떻게 나왔느냐? 이거 백으로 나누면 영 점 이가 되죠. 영 점 이 곱하기 사가 되고요. 사를 곱해서 됐고, 그리고 또, 어, 여기다가 사십을 백으로 나누면 영 점 사가 되죠.
영 점 사에다가 가로는 x가 되죠. x. 자, x를 곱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 사십을, 어, 백으로 나누면 영 점 사가 됩니다. 자, 영 점 사 곱하기, 어, 십이 되는 겁니다. 어, 이걸 전체 합산한 게, 전체 합산한 게, 어, 영 점 이 곱하기 사, 어, 영 점 이 곱하기, 어, 사, 그리고, 어, 이거 영 점 사 엑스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 더하는 겁니다. 이게, 어, 전체가 팔이 돼야 돼요. 그럼 이걸 두 개 곱하면, 곱하면 영 점 팔이 되죠. 자, 영 점 팔 빠른 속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 점 사 엑스가 됩니다. 이것은 사가 되지요. 어, 그럼 두 개 합하면 사 점 팔이 됩니다. 이 사 점 팔을 이쪽으로 넘기는 겁니다. 마이너스 사 점 팔이에요. 그럼 팔에서 사, 암산 잘해야 됩니다. 사 점 팔을 빼니까 삼 점 이가 됩니다. 삼 점 이. 어, 사 점 팔 빼니까 삼 점 이. 자, 삼 점 이는 영 점 사 엑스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x를 구해야 되니까. x는 영 점 사분의 영 점 사분의 어, 삼 점 이가 되죠. 좀 영 점 사분의 어, 삼 점, 여기 두 개 더한 것이 삼 점 이가 되죠. 어, 장이 삼 점 이입니다. 그러면 이건 간단히 십을 곱해서 약분하면, 약분하면 팔이 되는 거죠. 정답은 팔이 되는 것입니다. 약분하면. 자, 이 계산 문제는 암산도 잘해야 되고 암산도 빠른, 빠른 속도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정답은, 어, 삼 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어, 비슷한데요. 자, 이것도 좀 더, 어, 확대를, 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의 기대수익률 아까 좀 전에 얘기한 거하고 비슷한 것이죠. 포트폴리오나 아까 비관, 낙관, 정상 이거 적용하는 방법은 비슷하다. 아, 그 얘기입니다. 자, 포트폴리오의 기대, 기대 수익률은 좀 전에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때 부동산의 비중이 A하고 B의 부동산이 오십 퍼센트다. 각각 절반씩 했습니다. 자, 이때 불황인 경우에 사십 퍼센트의 확률, 호황이 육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여기에 각각의 부동산이 A 부동산의 어, 기대수익률이 이십이고 B 부동산은 십입니다. 부동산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자, 두 개가 있어요. 어, 이럴 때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어, 부동산에 먼저 배분을 해야 됩니다. 포트폴리오가 바로 부동산을, 어, 배분을 하는 거죠. 어, 한 곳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두 개의 부동산을 나눠서 계산했다. 그러면 이게 이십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항상 이 계산 문제는 한 군데에 플러스가, 어, 퍼센트가 나오면 다른 것은 백으로 나눠서 영 점 얼마로 계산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게 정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십에다가 뭘 곱해야 되냐? 어, 이십에다가 영 점 오십 퍼센트니까 영 점 오를 배분한 거니까 이 포트폴리오 공식입니다. 영 점 오를 곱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어, 또 더해야 됩니다. 두 개의 부동산이니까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영 점 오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가 배분을 했으니까 절반씩, 즉 이분의 일씩 나눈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거 두 개 계산했죠. 이거 다 계산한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되냐? 기대수익률 전체를 구하는 거니까 기대수익률은 전체 구하는 겁니다. 사십을 곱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확률입니다. 확률은 다시, 어, 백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곱하기 영 점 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이 밑에 거 호황도 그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암산하겠습니다. 이십에 영 점 오니까 십이 되는 거죠. 암산 잘해야 돼요. 십에 영 점 오는 오가 되죠. 어, 그럼 두 개 합하면 십오가 됩니다. 어, 십오에다, 십오에다 영 점 사를 곱하니까 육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위에 것은 육이다. 어, 영 점 사를 곱하기 위에는 육입니다. 자, 밑에는 호황일 때 육십이다. 같은 방법입니다. 자, 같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다시, 어, 이 계산, 어, 한 걸 다시 이제 이걸, 어, 지우고, 위에 것은 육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육입니다. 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어, 계산을 또 하면 밑에 걸 계산하겠습니다. 밑에는 육십이니까 영 점 육으로 곱해야 되는 겁니다. 영 점 육으로 확률로 해야 됩니다. 일 이하로 백으로 나누는 겁니다. 퍼센트를 백으로. 그럼 영 점 육 곱하기, 어, 이걸 두 개를 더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 두 개의 부동산을 포트폴리오로 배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칠십은, 어, 칠십은 배분을 하게 되면 칠십에 어, 영 점 오를 배분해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니까 이 부동산 영 점 오를 곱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더해야 되죠. 뭘 더해야 되냐? 삼십이죠. 이 부동산은 삼십 퍼센트예요. 아, 삼십 퍼센트에다가 곱하기, 자, 예상 수익률이 지금 삼십 퍼센트예요. 여기다가 어, 배분을 얼마를 했냐면 영 점 오를 배분했어요. 각각의 부동산의 예상 수익률을 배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두 개를 곱해 더하는 거예요. 그럼 칠십의 절반이니까 삼십오가 되죠. 이거 암산할 수 있어야 돼요. 빠른 속도로. 그리고 삼십의 절반이니까 십오가 돼요. 암산 두 개 더하면 오, 어, 사, 오십이 되죠. 오십. 어, 자, 오십이 됩니다. 오십에다가 영 점 육을 곱하니까 삼십, 육십 퍼센트니까 삼십이 되겠죠. 자, 이 두 개를 다시 더하는 겁니다. 더하면 삼십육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삼십육이 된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런 방법으로 푸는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핵심을 백으로 나눠서 영 점 얼마로 바꾼다 그 얘기고, 각각의 포트폴리오로 부동산을 배분하는데 각각의 몇 프로를 각각 배정을 했느냐에 따라서 다르는데, 이것도 결국 백으로 나눠서 영 점 얼마로 바꾸는 거예요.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합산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 문제, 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거의 비슷한 얘기인데요. 어, 이것도 비슷한 얘기입니다. 좀 더 크게, 어, 어, 좀 더 크게 지금 확대를, 어, 해보겠습니다. 어, 가상적인 아파트의, 어, 투자 수익에 대해서 미래 경제향 추정된 수익률의 예상 추, 어, 예상이 지금 이렇게 된다. 어, 그 얘기입니다. 좀 더, 어, 크게 보시면, 자, 좀 전에 문제 푼 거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어, 문제 푼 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관적일 때 이십이고, 어, 비관적일 때 이십입니다. 이십. 자, 그리고 수익률이 이렇게 된다. 이거 다 좀 전에 한 거하고 똑같죠. 기대 수익률은 무조건 다 각각의 포트폴리오처럼 각각을 다 확률하고 수익률을 각각 곱해서, 곱해서 더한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 간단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아까 뭐라고 그랬냐. 이 확률을, 확률을 일 이하로 바꾸는 거예요. 영 점 얼마로 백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게 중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십은 백으로 나누면 영 점 이가 되겠죠. 영 점 이 곱하기 어, 사, 사 퍼센트, 이건 프로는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다. 수익률이 사 퍼센트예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자, 육십을 백으로 나누면 영 점 육이죠. 영 점 육 곱하기, 어, 영 점 육 곱하기 팔이 되죠. 팔, 팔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영 점 이 퍼센트 백으로 나누면 영 점 이 곱하기, 어, 곱하기, 어, 십삼이 되는 것입니다. 자, 자, 그러면 이거 암산하면 영 점 팔이 되죠. 영 점 팔, 영 점 팔에다가 이거 더하면 육, 팔, 사십팔, 사 점 팔이 되죠. 사 점 팔은 중간에 합하면 오 점 육이 되죠. 자, 오 점 육에다가 뭘 더하냐? 아, 영 점 이, 이 점 육을 더하면 되죠. 이 점 육. 다 더하면 팔 점 이가 됩니다. 정답은 사 번 팔 점 이입니다. 이렇게 계산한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예, 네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이것도 좀 더, 어, 확대를, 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간단하게 계산 문제가 아니고, 자, 보세요. 여기에 설명인데요. 설명입니다. 자, 이것도 아주 쉬운 문제인데, 아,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기서 기대수익률 틀린 것을 찾으라는 문제예요. 여기 문제 지금 보시면, 어, 문제를 보시면, 어, 어, 이게 지금 십, 어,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에, 에, 상가 오피스 아파트에 대한 경제 상황별 수익률 단가 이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을 찾으라. 아, 틀린 거라고 그랬습니다. 틀린 거. 어, 틀린 걸 찾으라고 그랬습니다. 수익률이 다음과 추정될 때 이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은, 자, 틀린 거 찾으시면 돼요. 틀린 거. 자, 그러면, 어, 다시 올라가서, 자, 이 문제지요. 어, 여기서 일 번을 보면, 자, 이게 경제상의 호황이고 불황일 때, 아까 말씀드린 그겁니다. 호황이고 불황일 때 얘기입니다. 자, 틀린 거 한번 찾아볼까요? 어, 각 상품의, 아이고, 각 상품의 어, 어, 상품의, 잠깐요. 어, 기대 수익률은 경제 상황별 확률에 해당 상품의 경제 상황별 추정 수익률을 곱해 계산한다. 상황별 확률 곱하기 추정 수익률입니다. 이거 맞습니다. 기대 수익률은 확률 곱하기 추정 수익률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상가가 가장 높고, 자, 기대 수익률 상가가 제일 높고 오피스텔 아파트. 아, 이건 계산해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자, 계산해 볼까요? 십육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하면 십육 곱하기 영 점 오지요. 어, 영 점 오를 곱하고 그 다음에 또 더해야 되죠. 어, 상가는 불황일 때니까 육이니까 육 곱하기 영 점 오를 해야 됩니다. 육 곱하기, 어, 영 점 오를 곱해서 더하면, 자, 더하면, 어, 이건 팔이 되는 거죠. 팔. 그리고 더하면 삼이 되는 거죠. 합해서 이건 십일이 됩니다. 상가는 기대 수익률이 십일입니다. 오피스텔은 십이 곱하기 영 점 오요. 어, 그러면, 어, 십이 곱하기 영 점 오니까 육이 되죠. 육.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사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하면 이가 되죠. 그럼 팔이 됩니다. 오피스는 팔이에요. 그 다음에 아파트, 아파트 팔은 이건 계산해 볼 필요 없습니다. 아, 영 점 오 곱하면 이분의 일 곱하면 똑같으니까 팔일 때는 사가 됩니다. 이일 때는 일이 되죠. 그러니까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가가 제일, 어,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는 거예요. 기대 수익률은 내려갈수록 낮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가가 가장 높고 오피스텔 아파트, 이게 맞는 겁니다. 투자 위험은 추정 수익률 분포, 즉 분산이나 표준 편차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투자 위험은. 그래서 분산 표준 편차, 어, 이 평균값에 얼마나 떨어져 있고 멀리, 어, 분산되어 있느냐, 이걸 이제 보는 겁니다. 이래서, 어, 이거의 투자 위험을, 어, 이걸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평균에, 어, 들어와 있, 가까이 있는 게 좋지요. 떨어져 있으면 위험하다고 봐야 됩니다. 투자 위험은 아파트가 가장 높고 다음은 오피스텔 상가가 가장 높다. 자, 투자 위험은 왜냐하면 기대 수익률이 가장 높으면, 어, 위험은 가장 낮, 어, 투자 위험은, 어, 그 기대 수익률이 높으면 그만큼, 어, 이, 위험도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가가 기대 수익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십일이기 때문에 위험도 가장 투자 위험도 높다. 그 다음에 오피스텔, 이거 맞습니다. 어, 기대 수익률과, 어, 위험은 서로, 어, 반비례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대 수익률이 높으면 위험이, 아, 아, 반비례가 아니라 비례하는 거죠. 비례. 기대 수익률과, 어, 위험성은 비례하는 것입니다. 비례. 즉 기대 수익률이 높다 하면 그만큼 위험도, 어, 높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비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 번은 평균 분산 지배원리를 기준으로 볼 때 상가 아파트를 지배, 상가가 아파트를 지배한다. 자, 이 이론 틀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평균 분산 지배 원리는, 어, 위험이 같을 때는, 위험이 같을 때는 기대 수익률이 높은 게 좋은 거고, 어, 기대 수익률이 같을 때는 위험이 낮은 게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가가 아파트를 지배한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기대 수익률이 어, 만약에 위험이 같을 때는 기대 수익률이 높은 거니까 그때는 상가가 어, 아파트를 지배한다고 볼 수 있지만 모든 걸 다 어, 평균 분산 지배 원리를 가지고 기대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어, 기대 수익률이 낮은 걸 지배한다고는 볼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경우는 지금 위험 부분을 그리고 기대 수익률을 어느 규정, 어, 어느 어, 단계에 이것을 어, 가이드라인을 지금 정한 게 없기 때문에 평균 분산 지배율을 기준으로 볼 때 상가 아파트를 지배한다고 단적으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위험에 따라 다를 수가 있고 기대 수익률에 따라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상가가 아파트를 바로 지배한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다만 상가가 아파트보다 어, 기대 수익률이 높다고는 볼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평균 분산 지배 원리를 기준으로 봐서 상가 아파트를 지배한다고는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